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20년 차의 여자이고 나이는 40대 중반입니다. 꽃다운 25의 나이에 시집을 와서는 참 많은 세월을 남편과 겪으며 부부로 살았어요. 그 세월이 한순간에 지나서는 제가 곧 쉰을 바라보고 있다는 게 감개무량할 지경이네요. 그런 마음으로 40대를 맞이했고 40대가 되어서도 다가올 미래를 멀리 그려다보면서 그리 살았는데요. 최근 1년간은 제가 참 앞을 내다보고 살 여력이라는 걸 가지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지금 혈액암 투병을 하게 되면서 1년이 다 되어가도록 항암 치료를 받고 사는 중이거든요. 정확히 제 몸이 아파지기 시작한 것은 작년 말부터였습니다. 가을 단풍이 너무 예쁘게 졌길래 둘 있는 저희 딸들을 데리고서 집 앞에 개천이라도 단풍 구경을 가볼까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슬슬 열감이 느껴지고 발진도 겪고 제 몸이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처음엔 코로나인 줄 알고서 코로나 검사도 받으러 갔었는데요. 아무 이상이 없어서 단지 간절기에 겪는 감기 몸살인 줄 알았습니다. 평범히 생각하고서 점점 약해지고 허해지는 제 몸을 거의 방치하다시피 내버려뒀어요. 사는 게 바빠서 남편이랑은 결혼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쉬질 않고서 맞벌이를 하며 살던 중이었거든요. 회사도 가야 하고 막 고등학교에 들어갔던 딸내미 그리고 중학생인 둘째 딸내미도 키워야 해서 제 인생은 자유시간이란 것이 거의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내 몸을 챙기며 살 여력이라는 것이 사치로 느껴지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다가 열감이 느껴지니 혹여나 내가 회사에 민폐를 끼치는 직원이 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긴장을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코로나도 아니라고 하고 그럼에도 몸은 자꾸만 허해지고 걸핏하면 의식을 잃고서 쓰러질 뻔까지 하고 나니 불안한 마음에 동료 말을 듣고서는 큰 병원에 가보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혈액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갑작스럽게 시작된 암투병이었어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젊으실 적에 유방암 판정을 받고서 수술을 하신 적이 있으셨고 결국 돌아가실 때에는 대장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바로 옆에서 암 때문에 목숨을 잃은 친정엄마가 계셨고 그로 인해 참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는지라 저만큼은 몸 관리를 잘하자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나만큼은 오래 살아서 딸내미들 옆에 오래오래 남아있고자 했는데 정작 이런 제가 혈액암이 걸릴 줄은 까마득히 몰랐더라고요. 집안 분위기는 당연히 풍비박산 비슷하게 나버렸고요. 딸내미들은 암이라는 것이 제대로 와닿지도 않은 상황에서 엄마가 이대로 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건지 그때부터 그렇게 제 옆에 붙어서는 껌딱지 마냥 살았어요. 한창 사춘기를 겪느라 엄마 말은 더럽게 안 듣던 우리 첫째 딸내미도 이러다 화만 내고 엄마를 영영 보내버릴 수도 있겠다 싶었는지 말을 참 잘 듣는 착한 딸내미가 되어줬죠.
좋은 점도 분명 많았지만 결론적으로는 제가 암투병을 해야 하는 것이었기에 힘든 점이 배로 많았습니다. 혈액암이 아프기도 너무 아파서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일어났고요. 그 바람에 저희 부부는 결혼하며 20년을 쭉 맞벌이로 함께 힘내면서 벌이를 해왔었는데 제가 먼저 직장을 그만두게 되어버렸죠. 그러고서 바로 항암을 시작했고요. 참고로 제 몸 상태는 전신의 병이 퍼져버린 사기 환자였고 계속해서 소화불량이나 복통 같은 위장의 아픈 증상이 일어나는 바람에 일상생활에 많은 것이 불편하고 힘들었어요. 항암 치료를 하면 완치가 가능하다고 하지만 일부는 재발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해서 치료를 받으면서도 내내 긴장을 놓치지 않고 사는 상태였습니다. 작년에 우연찮게 진단을 받은 것을 시작으로 올해가 지나서 벌써 내년을 바라보는 지금까지도 전 쭉 항암 치료를 받으며 치료에만 전념을 했어요. 참 길고도 먼 시간이었죠. 그러는 사이 저희 집 사정은 많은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혼자 벌어오기 시작한 남편의 월급만으로는 4인 가족을 계속 케어해 나가는 것이 힘들었어요. 제가 받은 퇴직금으로 어찌저찌 급한 데에 들어가는 돈은 해치울 수 있었지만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하면 모든 것이 암울했죠. 그러다가 지난 7월 급기야 남편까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서 제 항암 치료를 돕겠다고 나서기 시작하며 집안은 정말 쭉 기울어지기만 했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직장도 마다하고 제 치료에 전념해주려고 꼭 붙어있던 남편을 생각하면 고맙기도 참 고마웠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꿈이 나 때문에 접히는 것 같고 내 아이들이 나 때문에 이런 힘든 시기를 함께 거쳐야 하는 것만 같아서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도 정말 컸답니다. 아이들 얼굴을 볼 면목이 없을 정도였어요. 빨리 내가 완치를 해서 이 병원을 나서는 것만이 내 아이들과 남편에게 고마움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했고 정말 열심히 치료를 받으며 지냈습니다. 약 때문인지 식욕이 감퇴되고 또 아프다 보니 여러모로 체력 소모가 많아서 살은 정말 쭉쭉 빠졌고 제가 늘 50kg 중반대를 유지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정말 눈에 보기도 징그러울 정도로 살이 많이 빠져버렸어요. 40kg까지 빠져버렸다면 믿으시겠어요? 얘 하나 몸무게가 사라진 것과 마찬가지인 셈이었죠. 그래도 어떻게든 가족을 보면서 이겨내고 살려고 노력하는 중이었는데 제 투병 생활 중에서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일은 정작 제 몸뚱이가 아니었어요. 그건 바로 지독한 우리 시댁 것들이었습니다.
제 남편은 정말 10가지 중에서 9가지가 다 마음에 드는데요. 딱 하나 모자라는 게 바로 시댁이었어요. 큰 돈을 벌어오지 못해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다 괜찮았고 여유가 없어도 서로를 아끼며 딸 자식을 잘 키우고 사는 중이었는지라 정말 불만이라고 할 것이 하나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의 시댁 식구들, 시어머니와 위로 쭉 있는 두 명의 시누이들이 늘 문제였죠. 저희 시어머니는 홀로 되신 지가 벌써 10년 차이고 아버님이랑 사별하신 후로는 쭉 형님들 옆에서 형님네 살림을 도와주시면서 사셨어요. 다행히 처음부터 서울에 살고 계신 분이셨는지라 집 구하거나 오고 가고 하는 문제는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요. 쭉 당신 딸들의 자식들만 봐주고 싶다 고집을 부리시는 바람에 저나 남편은 단 한 번도 저희 자식들을 봐달라는 소리를 입 밖에 꺼내지 못했지만 애초에 그런 식으로 자식을 맡길 생각 자체도 없었는지라 크게 개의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딸내미 사랑이 대단하신 어머님이시구나 싶은 마음뿐이었죠. 형님들도 다들 맞벌이를 하시는 분들이셨고 제가 잘 모르는 더 힘든 상황이 이 집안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니까 상관하지 않았고요. 그렇게 쭉 딸내미들 옆에서 딸내미들을 돕고 사시는 분이셨는데 어머님이 지난 9월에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막 남편이 제 간병을 하겠다면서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서는 제 병원에 딱 달라붙어 제 항암을 돕고 있던 때였는데요. 어머님까지 갑자기 예고 없이 뇌출혈로 의식을 잃고 쓰러지신 바람에 제 남편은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저에 이어서 시어머니까지 온 식구들이 아픈 사람들을 뒤치다꺼리 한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남편은 당연히 저를 챙기다가 시어머니를 챙기면서 입원한 시어머니 병원에서 왕래를 하며 가장 바쁜 나날을 보냈고요. 그러는 와중에도 형님들은 자기 회사 출근을 하고 애들 키우는 게 더 바쁘고 중하다면서 단 한 번도 먼저 나서서 시어머니를 챙기려 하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의식이 계시고 건강할 때에는 자기 아이들 좀 대신 챙겨달라면서 온갖 부탁을 하며 시어머니께 도움을 받고 살더니만 어머님이 정작 쓰러지고 나니 도움을 주길 나몰라라 하는 겁니다. 딸내미란 것들이 말입니다. 충분히 자기 엄마를 챙기고 또 병원을 왕래하면서 간병을 해줄 수 있는 여력과 시간이 훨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형님들은 하나같이 본인들 살기 바쁘고 힘들다는 말만 제 남편에게 꺼냈어요. 그리고는 늘상 남편에게 어머님을 좀 더 챙기고 보살피며 살아달라 부탁을 하셨죠. 마누라 암 항암을 돕느라 회사까지 그만두고 제 옆에 달라붙어 있던 남편에게 그런 부탁을 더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참 미련스럽게도 그런 누나들의 말을 잘 듣겠다면서 자기 엄마를 향한 도리를 다 했고요.
자기 혼자서 두 병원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정말 힘들어했어요. 원래 아픈 사람보다 옆에서 간병하는 사람들이 더 힘들다고 하잖아요. 제 남편이 딱 그 꼴이었죠. 하나도 아닌 둘을 자기 스스로 도움 없이 챙겨야 하는 상황이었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직장까지 그만두고 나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슬슬 겪어가는 와중이었는데 둘뿐이라는 형님들이 시어머니 간병에 나몰라라 하려고 하니 남편이 심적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워했어요. 그걸 저도 바로 옆에서 지켜봤고 그래서 더더욱 내가 빨리 쾌유를 해서 남편에게 짐을 덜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형님들을 향해서는 화도 많이 났었고요. 그러다가 장기간 입원을 하고 계시던 어머님께서 아주 무사히 그리고 다행히도 의식이 있는 채로 깨어나셨습니다. 지난 9월 말에요. 한동안 걱정이 많았던 저도 한시름을 놓겠더라고요. 남편도 내심 어머님이 무사히 깨어나신 것에 대해서 다행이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 같았고요. 그렇게 온 가족들이 어머님의 쾌유를 반가워하면서 이제는 짐 하나를 덜었다라고 생각을 하려 하는데 어머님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거동이 상당히 불편해지셨더라고요. 혼자서 손발을 자유롭게 쓰셨고 또 밥이나 요리 같은 것도 혼자서 충분히 하실 정도로 독립적이긴 했지만요. 거동이 많이 불편해졌고 또 쓰러지실 때 머리를 좀 다쳐서 그런지 말투가 약간 어눌해지셨어요. 정신은 분명 또렷한데 말투 때문에 누가 옆에 달라붙어 있어야 위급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어머님이 제대로 신고라도 하실 수 있을 정도였죠. 그러다 보니 남편이랑 저는 또 고민이 깊어져 갔습니다. 어머님을 당연히 본인 사시던 시댁으로 모셔다 드려야 하는 건데 형님들이 보나마나 어머님은 나몰라라 하고 보살피려 하지 않으실 것이 뻔했기 때문에 걱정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다고 저희 집으로 대뜸 어머님을 모셔와서는 함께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었고요. 제가 항암 치료를 받는 암 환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참 당당하게도 저한테 엄마 못 모시니까 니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좀 알아서 해주라. 일도 하고 애도 보느라고 내 몸이 진짜 10개라도 모자라다니까? 라면서 시어머니를 모시는 걸 거부했습니다. 큰딸이라는 여자가 자기 엄마가 쓰러져 거동이 불편한데 그걸 보면서도 어떻게든 옆에 있어줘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고서는 암투병을 받고 있는 제 얼굴을 당당하게 보면서 자기가 더 바쁘고 정신이 없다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뱉어내는데 진짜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더라고요. 그런 큰딸의 막말에 이어서 둘째 딸이라는 둘째 형님께서도 언니만 바빠? 나도 직장 다니고 애 키우면서 바쁜 건 마찬가지구만. 넌 직장도 그만뒀고 이제 올케 간병만 하려고 집에서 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네가 시간적 여유도 더 있을 텐데 그냥 간병하는 김에 엄마 요양도 같이 해주면 되겠네. 라고 하면서 제 남편에게 다다닥 쏘아대더라고요. 마누라가 암투병을 하는 바람에 슬픔을 부여잡고서 직장까지 그만둔 남동생한테 시간이 남을 테니 한 사람 간병을 하는 김에 한 사람을 더 떠맡으라는 말을 아주 잘도 해댔어요. 누나란 것들이 하나같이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나몰라라 도와주려고 하지를 않았고 암투병이나 뇌출혈 같은 질병에 대해서 아주 사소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 질병을 가진 가족들이 쉽게 겪을 수 있는 슬픔이나 경제적 어려움 같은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를 못하는 소시오패스들 같아 보였죠. 그러니 제 남편이 제 눈에는 더더욱 불쌍해 보였고요. 어쩌다 저런 인정머리 없는 누나들을 가족이라 뒀을까 싶어서 개탄스럽까지 했답니다. 하지만 반전의 문제는 또 하나 더 있었어요. 저희가 어찌저찌해서 암투병을 하는 저하고 뇌출혈의 거동이 불편한 시어머니를 함께 붙여서 둘 수가 없다는 이유로 끝까지 시어머니를 모시는 걸 거부했고요. 그래서 남편이 총대를 메고 나서서는 시누이들이랑 언성도 좀 높여가다 결국 한 작은 요양병원에 모시기로 했거든요. 당연히 저희 남편이 시간이 많으니까 어머님 계실 병원을 더 자주 들여다봐야 하는 거라고 하면서 시누이들이 작정하듯 저희 집 주변의 병원으로 물색을 한 바람에 어머님 계시는 병원은 저희 집에서 딱 걸어서 15분 거리에 위치한 곳이었고요. 우리 집에 들이지 않는 것이 다행이다 싶기도 하면서 끝까지 우리 남편 고생을 더 시키겠다며 우리 집 근처에 요양병원을 찾아내선 들이게 한 시누이들이 너무 미웠는데 이제 보니 시어머니께서도 만만찮은 분이시더라고요. 결혼하고 그 20년 동안 제 새끼들은 저 혼자 직장 다니면서 키우고 다 하라면서 나몰라라 하셨던 분이셨으면서 이제 와서 며느리 손에 보살핌을 받고 싶다고 하면서 저희 집을 가고 싶다고 아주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요양원은 사람 살 곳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저도 암투병 중이고 몸무게가 40kg까지 빠져서는 누가 봐도 절대로 정상인 사람처럼 보이질 않는 몰골이었는데요. 어머님은 그런 저를 보면서 제 몸을 걱정해 주시기는커녕 니네 집에 들어가 살면 되는데 왜 돈을 써서는 요양병원에 데리고 온 거냐면서 오히려 원망의 말씀만 해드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방문이 많이 힘들었는데 그걸 또 불만 삼아 언급을 하면서
너 혼자 아프면 다냐? 나도 아픈데 왜 너 혼자 아픈 척하면서 내 아들을 혼자 차지하려고 해?
라고 하시는데 어정쩡한 말투여서 다 알아듣긴 힘들었지만 어머님은 참 잘도 화를 내셨어요. 그러고는 이런 저를 보살피는 남편을 향해서 제가 혼자 차지를 하려고 하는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셨죠. 시누이들에 이어서 시어머니까지 이 집안은 정말 여자들이 하나같이 미쳐버렸구나 싶어 환멸이 났습니다. 암투병을 하는 제 걱정은 그 중에 아무도 하지를 않는다고 생각을 하니 저도 이제는 더 이상 이 집안 여자들의 입장이나 처지를 생각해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결혼하면서 도움 하나 준 것도 없고 결혼해 살면서도 제대로 된 덕담이나 물질적인 도움 한번 준 적이 없는 것들이 자식이 되어서 부모를 챙기는 도리마저 저버리고 저희 부부한테만 요구를 하려 하는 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시어머니도 똑같으셨고요. 나도 고등학생, 중학생 딸들을 키우면서 바빠 죽겠는 와중인데 암투병을 하느라 어쩔 수 없이 이 모양으로 괴롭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그 기회는 바로 찾아왔습니다. 그날 어머님이 오전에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요양원에 안 오냐고 대뜸 첫마디부터 신경질을 부리시며 저와 남편을 찾길래 옆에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머님께 화를 좀 냈습니다. 어머님, 아들이랑 며느리가 지금 놀아요? 암투병하고 옆에서 간병하느라 둘 다 하루 1분이 모자란 처지인데 오라가라 좀 그만하세요. 어머님 딸들은 퇴근하고 뭐한대요? 왜 사소한 방문까지 죄다 저희한테만 뭐라 그러세요? 라고 말이죠. 그러니 남편은 제가 왜 갑자기 신경질을 부리는 건가 싶어서 어디가 아픈 건 줄 알고선 괜찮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보통 항암치료 받으면서 위장이 끊어질 듯 아플 때 막 소리를 지르면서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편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남편이 놀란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희 부부의 사정은 나 몰라라 하면서 시어머니가 수화기 너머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치사한 것들, 아들이 애미 하나 돌보는데에도 저리 며느리 눈치를 봐서 쓰나?
라고 하면서 짜증 섞인 대답을 하고선 전화를 끊으셨어요. 그리곤 정확히 5분도 지나지 않아서 큰형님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이 저하고의 대화를 다 일러다 바친 건지 형님도 첫마디부터 짜증을 확 섞어선 해대더라고요. 엄마가 남이야? 니들 집에 좀 들어가서 편히 지내고 싶다는 거 둘러둘러 왜 안 오냐는 말로 물어본 건데 그렇게까지 말을 했어야 해? 네 남편도 직장 그만뒀고 너도 이제 백수잖아. 집에서 항암 치료 받으면 병원 다니는 거면 우리보다 시간적 여유가 있잖아. 내 말이 틀려? 라고 말이죠. 아파서 치료받으려고 직장 그만두고 힘들게 사는 저희한테 괜찮은지를 물어보기는커녕 오히려 백수지 않냐며 당당하게 어머님을 돌봐줄 것을 요구하는데 와, 진짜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더는 형님의 목소리를 듣기도 거북스러웠습니다.
당시 시어머니 계시는 요양병원을 남편네 형제들이 3등분을 해서 나눠서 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형님이 당당하게 저희 집에 모셔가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니 그 돈마저 남편한테 내라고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형님, 저 암투병 중입니다. 저 암 환자예요. 완치가 안 된 암 환자예요. 형님 남동생은 지금 암 환자인 마누라 챙기겠다고 직장까지 그만두고 힘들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저희한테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도움이 필요한 시어머니까지 모시라고 말을 하고 싶으세요? 정말 몰라서 그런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원래 배려나 생각이란 게 없는 사람인 거예요? 라고 하면서 남편의 앞에서 형님을 아주 쥐잡듯이 혼을 냈어요. 사람이면 사람 구실을 하고 살라며 인정머리 없이 굴 거면 니들끼리 어울려서 그러고 살라고 하면서 우리 집에는 피해주지 말고 사세요. 라며 언성을 완전 높여버렸습니다. 그러니 남편은 자기가 해결을 하겠다면서 제 전화기를 가져가려 하는데 전 도무지 남편을 믿을 수가 없었네요. 이 착하고 순진한 사람이 또 누나들 말에 휘둘려서는 자기 혼자 효자 노릇을 하며 희생을 할까 싶어서 말입니다. 그 희생은 결국 저와 제 아이들에게도 힘든 희생이 될 테니 그것만은 막고자 했죠. 암으로 죽을 뻔했는데 시누이들한테 화내는 것쯤은 이제 일도 아니었네요. 제가 승질을 부리니 큰형님은 말문이 막혔는지 기겁을 하셨다가 꼴에 또 지가 윗사람이라면서 절 가르치러 들더라고요. 그러다 급기야 저를 향해서 네가 그러니까 암에 걸렸지 라고 하면서 해서 안 될 말을 꺼냈어요. 감히 암 환자한테 그딴 몰상식한 말을 꺼내면서 저를 이겨먹겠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 저도 인정사정 더 봐줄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암에 걸린 거야? 그럼 너는 암 선고를 받기도 전에 뒤져버리겠네? 인생을 그따위로 사는데 하늘에서 너 같은 애한테 항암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나 주겠어? 친정엄마한테 도움받을 건 다 받고 산 주제에 이제 와서 아픈 엄마한테 신경조차 안 쓰고 살려고 하는 네가 그러고도 맞딸이니? 네가 그러고도 딸이긴 해? 나 죽으면 니네 엄마 오던지 말던지 하라고 해. 나 죽기 전에는 눈에 흙 들어가도 당신 엄마는 내 집에 못 들어와. 당신도 마찬가지고. 라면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남편한테는 뭐 이런 집구석에도 효자 노릇을 하려고 하냐면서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 역정을 쏟아냈고요. 내가 죽기 전에 이런 꼴을 봐야 하는 거냐면서 나 이러고 죽으면 분에 터져서 관짝 안에 제대로 드러눕지도 못한다 하며 남편에게 억울해 죽겠다고 울부짖어 버리니 남편도 아차 싶었나 보더군요. 왜 죽는다는 소리를 하냐면서 저를 달래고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면서 굳은 결심을 하는데 이 남자를 믿어도 되나 싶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저는 시어머니께 도로 전화를 드려서는 거기서 평생 며느리 방문 한 번을 더 못 받아보시고 사세요. 아프신 분이 며느리 괴롭힐 여력은 있나 본데 살만하신 것 같네요. 그럼 쭉 더 살아보시던가요. 라고 하면서 그 속을 더 뒤집어 놨습니다. 같이 아픈 사람이니까 이렇게까지 하려고는 안 했는데 아무도 저를 암환자라고 배려해주지도 않고 이해해주려 하지도 않는 꼴을 보니 저 혼자서 시댁 식구들을 배려해줘가면서 살 필요가 없겠다 싶었죠. 그래서 할 말 못할 말을 다 끄집어 내가면서 제가 죽어도 억울해서 눈이 떠지는 일이 없도록 속 시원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러니 시어머니는 제 말에 제대로 대답도 못 해본 채로 전화 끊김을 당하셨고 시누이는 시누이대로 저한테 욕만 처먹고서 전화며 문자를 씹혔어요. 저는 제 항암 치료에만 힘쓰고 싶으니 제발 니들 식구들 목소리를 더 듣지 않게 해달라며 남편에게 애원을 했고요. 전 몰랐는데 그날 후 남편은 시누이들한테 반항을 하겠다고 급기야 시어머니의 요양병원 입원에 들어가는 비용을 일절 지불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다더군요. 니들끼리 직장 다니는 중이니까 돈 벌어 잘 모셔보라고. 나는 직장도 그만둔 마당에 마누라 항암이나 잘 돕겠다고 하면서 그 말을 그대로 남기고는 시누이들한테서 잠수를 타버렸다는 겁니다. 그러고는 아예 누나들이나 엄마가 없는 듯 사는 것이 저나 저희 가족에게 좋을 것 같다면서 새 집을 알아보자고 이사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둘 다 직장을 그만둔 마당에 저희가 더 이상 서울 한복판에 살 이유가 병원 가는 것 말고는 없었고요. 그래서 결국 저는 남편의 말에 격하게 동의를 하고 환영을 했답니다. 아이들도 부모의 말에 잘 따라줬고 이대로 저희는 서울집 팔고서 지방 조용한 곳에 요양을 하며 살려고 해요. 집 팔고 난 돈으로 나중에 큰애랑 둘째 대학 학비로 써도 되겠다 싶고 말이죠. 그러면 서울에 있는 시모도 결국은 서울에 살고 있는 시누이들이 지들끼리 합심해서 돌봐줘야 할 테고 여러모로 저희 부부에게 좋은 점이 많은 선택이더라고요. 시누이들과 시모 때문에 엉겹결에 서울살이를 도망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지만 이렇게라도 떨어져 살아야 우리 정신건강에는 두고두고 좋을 것이라는 판단에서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이행하기 위해서 준비해 나가는 지금이 저희 가족들에겐 그 어느 때보다도 돈독스럽고 또 평화롭네요. 시누이네랑 시어머니는 어찌해야 할지 몰라 지금 아주 난리가 났겠지만 말입니다. 사과 전화라도 하면 시골집에 놀러 오라고 해주려고요. 단 이것들이 사과 한마디 없이 입 싹 닫고서 나 몰라라 하면 저희도 정말 이대로 가족이고 뭐고 다 모르는 사람 취급을 하면서 우리나 잘 먹고 잘 살 생각만 하려 합니다. 저 진짜 얼른 완쾌해서 애들이랑 남편이랑 우리끼리 보란듯이 잘 살아볼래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